연예계 논란에서 얻는 현대인 삶의 지혜. 1. 디지털 흔적의 무서움, 온라인 기록과 평판 리스크 인지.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가 발달한 디지털 사회에서 온라인 기록은 삭제되지 않는 영구적인 낙인과 같습니다. 사적인 공간에서 주고받은 메시지 언제든 대중적 검증의 도마에 오를 수 있습니다. 2. 영향력의 무게, 지위와 역할의 비례. 연예인에게 사회적 영향력이 커질수록 더 엄격한 도덕적 잣대가 적용되듯 일반인 역시 조직이나 공동체에서 맡은 지위와 역할에 비례 책임이 따릅니다. 3. 여론 재판 경계, 정보 과잉 시대의 비판적 사고 훈련. 의혹만으로도 한 개인의 생업이 멈추는 여론 재판의 위험성을 경계해야 합니다. 뉴스 문해력을 길러 정보 홍수 속에서 가짜와 진짜를 분별하고 함부로 퍼나르는 행위를 지양해야 합니다. 4. 자기관리의 필연성, 과거는 현재를 비추는 거울. 수십 년 전의 소년범 논란이 현재의 커리어를 끝장내는 사례가 보여주듯 과거의 잘못된 행동은 언제든 현재를 심판할 수 있습니다. 평생 자신을 보호하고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자기관리는 의무입니다. 5. 최소 기준의 준수, 법적, 윤리적 마지노선. 법적인 기준과 대중이 용인하는 윤리적 마지노선을 침범해서는 안 됩니다. 불법 의료행위 연루 의혹이나 과거의 범죄 이력은 돌이킬 수 없는 리스크를 가져옵니다. 기본을 준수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생존 전략입니다. 상식적인 말이지만 지키지 않았을 때 가져올 충격파는 당한 사람만 압니다. 당하기 전에 예방하는 것은 현자들의 선택입니다.